자, 이슈 포커스 시사 풍향계 기호일보 한동식 국장 연결돼 있죠. 자, 한 국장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자, 최근에 어, 인천 지역에서 마약 사범이 급증하고 있어서 어, 심각한 사회 문제가 되고 있다고 하는데요. 자, 마약 사범 어느 정도입니까 지금 인천에?
네, 이 마약으로 인한 사회 문제는 어제 오늘의 일은 아닌데요.
예.
어, 올해 들어서 더욱 심각해진 것 같습니다. 어, 인천경찰청이 올해 상반기 이 마약류 특별 단속을 통해 검거한 이 마약 사범은 총 오백오십사 명으로 이 중 그 백한 명을 구속하고 사백오십삼 명을 불구속 입건했습니다.
예.
어, 이난해, 이는 그 지난해 같은 기간 검거한 사백십일 명에 비해 백사십삼 명이 늘어난 수치인데요.
음.
이게 같은 기간 육 개월 사이 이제 비교한 겁니다.
네.
근데 이보다 더 우려스러운 것은 그 십 대와 이십 대 등 이 어린 마약류 사범이 지난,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 그 두 배 이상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다는 점인데요.
음.
특히 이십 대가 전체의 이 사십이 퍼센트로 가장 높은 비율을 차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
네.
아, 올해 상반기 검거한 그 오백오십사 명을 연령대로 보면요. 이십 대가 이백이십삼 명으로 전체의 사십이 점 일 퍼센트를 차지할 정도로 많았고요.
예.
어, 다음으로 삼십 대 백다섯 명, 그리고 사십 대 백사 명, 어, 오십 대 칠십칠 명, 그리고, 어, 십 대도 무려 스무 명이나 이 검거됐습니다.
어허.
어, 이렇게 십 대와 이십 대의 어린 이 마약류 사범은, 어, 지난해 상반기 구십일 명에서 올해는 이백오십삼 명으로 이 두 배 이상 그 증가한 수치인데요.
예.
어, 이것만 보더라도 매우 우려스러운 상황 아닌가 이렇게 보여집니다. 네.
그렇다면은 이렇게 십 대하고 이십 대 그 어린 그 마약류 사범들이 늘어난 이유가 또 있을 것 아닙니까? 어떻게 보십니까?
네, 그렇습니다. 아무래도 마약 사범 중 십 대와 이십 대 비율이 증가한 것은 이 마약류에 대한 접근이 예, 아무 쉬워졌기 때문인데요.
음.
어, 직접 거래보다는 최근 그 사이버 공간에서의 거래가 더 쉽고 안전한, 안전하다는 이유 때문으로 인천경찰청은 이 분석하는 것 같습니다.
네.
어, 실제 인터넷 다크웹, 예, 비밀 웹사이트인데요. 이거와 그 사회관계망 서비스 에스엔에스를 통한 이 마약류 거래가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.
음.
어, 지난해 상반기 검거된 마약류 사범 사백십일 명 중에요. 인터넷 사범은 그 백사 명이었지만요. 어, 올해 같은 기간 이 검거된 오백오십사 명 중 무려 백팔십삼 명, 어, 상당히 많이 늘어났죠. 이 삼십삼 퍼센트가 늘어난 것 같은데요.
예.
그, 어, 인터넷이나 에스엔에스, 에스엔에스 등 이 사이버 거래를 통해서, 어, 마약류를 거래하다 이 적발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
예.
어, 마약류 거래 사범도 늘어났지만요. 이 사이버 거래를 통한 거래망 다양화가 어, 더 큰 문제로 부각되고 있다고 합니다. 어, 따라서 인천경찰청은, 어, 인터넷과 에스엔에스를 통한, 어, 이 마약류 거래 증가 추세에 대응하기 위해, 어, 올해 상반기에 광역수사대 마약 범죄 수사계 전문 수사팀을 별도로 이 구성해 운영할 정도이고요.
음. 예.
어, 아울러 각 경찰서 마약 수사 전담팀에도, 어, 다크웹 접속망을 그 설치하는 등 이 수사 인프라를 구축하고 그 인터넷과 에스엔에스를 통한 마약류 확산 저지와 마약류 유통고리를 끊는데 예, 주력하고 있다고 합니다.
예.
어, 어찌됐든 이 마약, 이 손대는 순간 이 폐가 망신한다는 생각을 가져야 할 것 같은데요.
예.
어쨌든 이런 단속들, 이게 엄해지니까요. 예, 좀 아예, 어, 접근도 하지 말아야 될 것 같습니다. 네.
이제는 뭐 영화상에서 봤듯이 뭐 어디 뭐, 아, 뭐 술집 같은 데서 서로 몰래 몰래 주고받고 계산하고 이런 게 아니라 온라인으로들 매매들을 하니까 이게 적발되기가 이게 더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.
네네. 네, 그렇습니다.
보면은.
네.
예. 또 걱정입니다.
그렇더라도 다 잡힙니다.
<laughs>
네. <laughs>
다 잡혀야죠. 예.
네.
자, 다음 소식 좀 가보죠. 아, 또 이 소식이네요. 인천공항, 어, 제오 활주로 예정 부지에 조성된 그 골프장 운영을 놓고, 아, 인천공항공사와, 아, 기존 골프장 운영 사업자 간의 소송이 일단락이 됐는데, 그런데, 에, 또 사업자가 반발을 하면서 논란이 계속되고 있는 것 같아요. 자, 일단, 어, 그동안의 진행 과정부터 좀 간단하게 정리 좀 해주시죠.
네, 뭐, 뭐, 몇 번이 소개된 부분이라서 다들 아실 겁니다. 그 인천공항 제팔 주로 예정 부지에 조성된 골프장이 바로 스카이 칠십이입니다.
예.
아, 많은 이제 골퍼들이 그 이용하는데요.
예.
아, 그런데 지난해 그 스카이 칠십이 골프장 운영 계약이 종료됐습니다. 아, 하지만 해당 사업자는 당초 예정된 제오 활주로 건설 계획이 연기됐다는 이유를 들며 계약 종료 이후에도 이 골프장 운영을 계속 이어갔습니다.
예.
아, 이에 대해 인천공항공사는 해당 사업자가 이 계약 조-, 계약 종료 후에도 부지를 무단으로 점유하고 있다면서 아, 인천지법에 토지 반환과 소유권 이전을 청구하는 명, 토지 명도 소송을 제기했습니다.
음.
아, 이에 대해 스카이 칠십이 측도 이제 그 맞섰는데요. 아, 골프장 관련한 계약의 갱신권과 그리고 지상물 매수 청구권 등 민법상 권리를 주장한 겁니다.
예.
아, 또 이 공항공사가 골프장 계약 연장을 위해 협의를 해야 할 의무가 있, 있지만, 아, 이를 지키지 않았다며 공항공사를 상대로 협의 의무 확인 소송을 제기했는데요.
음.
어, 하지만 이 법원은 어, 최근 이들 두 사건을 종합해 그 재판을 진행했고요. 어, 모두 공항공사의 손을 들어주면서 일단 일단락 됐습니다. 네.
그 스카이 칠십이 측에서도 이제 맞대응에 나섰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러면은 뭐 판결에 불복을 해가지고 항소한 건가요?
네네. 네, 그렇습니다. 어, 일단 뭐 지금 스카이 칠십이 측은 공항공사에 이제 계속 문제를 제기하고 대응해 왔는데요.
예.
어, 판결이 나온 직후 이 스카이 칠십이 측은 이제, 어, 변론의 기회를 충분히 얻지 못했다며 재판부에 이 불만을 표하기도 했는데요.
음.
어, 결국 지난해, 지난, 지난 이십이일, 어, 인천지방법원의 항소장과 함께 이와 별개로 건축물 소유권의 가-, 가집행 가능성에 대비한 이 가집행 정지도 신청했습니다.
네.
어, 패소한 스카이 칠십이 측의 얘기를 들어보면요. 에, 변론기일 시작 이 개월 만에 이 소송이 종결돼 충분한 변론의 기회를 얻지 못한 것은 물론이고, 어, 소송액을 고려할 때 매우 이례적으로 빠른 진행이라며, 어, 그 판결 결과에 의문을 제기했다고 합니다.
음. 예.
어, 스카이 칠십이 측은 그 당초, 어, 지난 이천이 년 이 공항공사와 골프장 운영 협약을 맺을 당시, 어, 골프장 운영을 지난 이천이십 년까지, 지난해죠. 지난해 말까지 체결했습니다.
예.
어, 이 년 인천공항 재활주로 예정 부지에 이 골프장이 조성됐고요. 재활주로, 어, 제오 활주로 공사가 예정되는 이천이십일 년 올해죠. 전에는, 어, 골프장 운영을 종료하기로 했기 때문인데요.
음.
하지만, 어, 공사가 제오 활주로 공사를 연기하면서 스카이 칠십이 측은 골프장 운영도 계속해야 한다는 이 주장을 펼쳐왔습니다. 그러니까, 어, 제오 당초 계획된 오 활주로 공사가 연기되니까 뭐 그 골프장도, 어, 계속 그 운영해야 된다 이런, 이런 주장이었는데, 어, 결국 일 심에서 패소한 스카이 칠십이 측은 이 항소심을 통해서 일 심 판결의 문제점에 대해 다툴 예정이라고 밝혔는데, 양측의 주장이 워낙 첨예해서 이게 좀 쉽게 끝날 것 같지는 않습니다.
네. 예.
네.
이거 뭐 공방 과정이 이거 뭐 상당히 길게 이어지고 있는 것 같은데, 어, 좀 서로 좀 슬기롭게 좀 잘 좀 마무리가 되었으면 좋겠고요.
네, 그렇습니다. 네. 네.
자, 오늘 말씀 여기까지, 에, 듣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, 국장님.
네, 감사합니다.
네. 자, 이슈포커스 기호일보 한동식 국장이었습니다.